헤헤, 헤헤.
주문 들어갑니다. 브이로그 미련을 포기 못하는 이유는요?
알 거야.
그러면 편집은요?
편집 좀 오래 걸린단 말이야. 군산 이거잖아. 이거네. 두 개 다 찍어야 돼, 알지?
13번 좌석입니다. 14번 좌석입니다.
어.
이건 철저히 연출된 장면입니다. 난 다 하고 있어.
짠. 출발.
진짜 없나 보네.
뭐래?
앞에 이거 받고 있나 봐.
어, 기다리는 거야?
한 40분 걸린다는데? 우리 앞에서 보고 오자. 천천히 건너. 타짜도 있어 저기. 아, 우리 히로스가 가고 가야 되는데. 내가 알지 자기. 외색이 짙잖아.
<laughs> 매노자, 매노자.
<laughs> 외노자이 그 외색이 짙어가지고 좋아한다고. 한번 서봐 자기. 내가 찍어줄게. 저 감성이 나오도록.
감사합니다. 네. 짠.
금고. 자기 나 지금 갬성 오지게 찍을 수 있어. 빨리 빨리 치워요 자기. 사진을 담을 수가 없어. 이게 내 역시 못이었을 것 같아 자기.
음,
자기 저기 서봐. 저기 뒤에 배경으로 하면서 내가 찍어줄게. 빨리 엄청 빨리 이제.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.
예쁘다.
짝.
짝! 불고.
구경고, 구경고. 오, 자기. 이런 것도 있어.
뮤지컬.
우리 거꾸로 왔어.
자, 이것밖에 안 어울린다고? 이거 제일 코스.
30분.
이게 말이 되나? 아. 자기 이거 뭔지 알아?
근데
내가 분석을 해놨어. 이게 여기서 타고 내려서 빗물 다 모이는 것 같거든? 어.
빗물이 요.
근데 이게 제일 낮은 건가? 그러면 제일 고도가
그래, 어디 가고 있어?
성당리.
이성당.
이 성당의 어원은 뭔가?
이성.
<laughs> 이성이 없어가지고 자기가.
어.
야, 또 돈다.
어, 낙타 움직인다.
Hit it, hit it. 헤드뱅 해야 돼.
<laughs> 저기 봐. 너무 귀엽다. 이게 약간 원근법을 이용해서 점점 작아지게 했나 봐.
잘. 그런 거 같아.
사막에서 썰매 탄다고, 쟤네. 봤어?
어. 역시 요구아인 안 하네.
공중부양한다고.
움직여. 빨리 해봐. 쟤 이거 고장난 거 같지? 원래 이렇게 움직였지? 저기 고백하는 거 있어. <laughs> 받아주러 나왔어 자기.
에이, 귀여워.
빨리 다시 들어가 봐. 피자 떠 있는 거 봤어? 디테일. This is Italia. 왜 안 들어가지? 들어가면 보고 싶은데? 아, 나온다.
그니까.
<laughs> 개귀엽네 진짜. 지금 사람 빠지는 거 있어 자기. 빠졌어. 여기 떨어져 애들.
어, 그래?
어. 이것도 잡고 있는 거야 떨어지는 걸.
<laughs> 어떡해.
저 애들이 떨어지려고 그래. 지금 왜 올라갔을까? 관광객이? 아, 이게 채배다리인가 봐, 저거.
히로스가 오게, 여기가?
아, 저기 채배다리 여기 보여.
김두한 가야지.
쟤네 김도한 가야시라고?
얘 세배들의 김두한 가야지. <laughs> 설명이.
귀여워. 쟤네 저기 숨어 있는 거 봐.
저거 훔쳐가려고 그래, 저기, 쟤네.
쟤네가?
와. 저 이거 하나씩 해볼까?
어, 좋아. 어, 나 여기 저거 진짜 맛있겠다.
어! 미쳤다니.
개 맛있겠지?
어.
진짜 맛있겠다. 짠.